오디오? 큰창큰창 큰 아, 왜 이렇게 안 맞냐? 애들이 막요리들마우 막... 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 n 아 w he fucked up. 아, 뭐야 얘? 에리컷 <laughs> 재웃기네 <laughs> 얘네. 오오, 뭐야. <laughs> 같이 뛰어들어오네 미친 놈들. 씨발. 바... 뭐야 나왜 죽어? 비행기 컷? 아 저희 이, 여기 저기 침실에서 애들 있어요 침실. 들어와 있는데요? 다? 침실에 모임? 거기 보고 있던 거 아닌가? 애들 있어 하나? 한번 더비요 야 무력화 되겠다 이거 업로드 어, 안 됐다 이거 떼차핑이에요 레드핑에도 떼쳐 화장실 화장실 아케 화장실 들어 왔네 화장실 갔어요 떼쳐 천문대 데크 들어 와 있어요 넥스도 아, 아, 있어요 천문대 쪽에 테이블 테이블 쪽 테이블 아비 천 네. 천문실 a few moments later 뭐 쎄진 그래. 할 거야? 집거 풀리던가요? 그 방패? 빌드 엘리메티드 진입했죠? 평옹마저캠있어요 왓?! 진입했어요 B B 컷 아... 진짜 짱나네? 도끼비 좀 노답이다 째고있던가 나가서 돌링하고있어 발키리 혓바닥 쪽에 있었어요 습니다 에스 발키리 어, 아, 아아 저거 제가 연 거예요 VIP VIP 큰 창조 <놀람> 어 창문 어사이요 클리어 들어가요 털이 나오네요 발키리 VIP a d i f f u i n i a t e 그 어? 못해 보는 중. 구대어나왜이렇게 무서워. 나한 나와 친구야. 내 A 왜 이래? 어디, 어디, 어디? 컨덱터 옆에 어디야, 있었어요. 컨덱터 어, A에요, A. 안 a. 돼! 누워있어, 누워있어. 저 잡았으면 a e 쓴데 방구대에 누워있었어. 에잉. 안올 거야? <laughs> 아, 리전 펜트, 펜타, 펜트 쪽 계단이 요 I'm g 룩큰큰 g 고 o 패 탈게요 So, 다 맞네 o i 대 나 벤타우스 좀 크리거든요? 들어가요 그러면 <목소리가> 어 뭐야 죽었어 벽 쌌는데 그냥 서래요 <목소리가> <목소리가> <설에요>. 서래요 <목소리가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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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지금 영화상실 쪽에서 오거든요

Op 4 found a bomb, you must defend it. 15 seconds left. So, 10 seconds left. I... Op 4, last operator standing. Op 4 eliminated. Mission successful. 15 seconds. Op 4, last operator standing. Op 4 eliminated. Op four eliminated. Successful. Be cited for to destroy it. God, so Diffuser located. Disable it. <suss> board, <backstop> <suss> nice. Seeger. <skrises> <why I'm> <skrises>